할렐루야. 이 시간 함께 하신 우리 모두에게 말씀의 신비가 성령의 역사가 함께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주님 주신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본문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은 믿음에 대해서, 페이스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믿음은 세상을 맞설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저는 믿음에 대해서 메시지를 전해왔고 또 많은 분들의 믿음을 일으키기 위하여 그동안 수많은 시간을 쏟아왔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그런 말씀을 주셨지요. 인자가 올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 그리고 물 위를 걷던 베드로가 믿음이 흔들려 바닷속에 빠질 때 그를 끄집어 올려서 배에 오르가면서 그렇게 말씀하죠. 믿음이 작은 자여 어찌 의심하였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셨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의 공생애 모든 사역 속에는 믿음을 일으키기 위한, 믿음을 위한 다양한 사역들을 행하셨던 것을 봅니다. 저도 지금 여러분 앞에서 여러분의 믿음을 일으키기 위하여 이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맞설 수 있는 힘이 되고 그 믿음이 있을 때야 우리는 내 삶을 충만하게 누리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수많은 이들은 믿음이 없습니다. 의심을 하며 살아갑니다. 지금 자기가 공부하는 것도 확신이 없습니다. 내 자신에 대한 믿음도 없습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도 확신이 없습니다.
식당에 가서 메뉴를 정하면서도 하나를 딱 선택해서 시켜놓고는 아, 다른 걸 시킬 걸 후회를 해요. 음식 하나 주문하는 것도 확신이 없습니다. 믿음이 없습니다. 여행을 가도 아, 유럽을 갈 걸 괜히 동남아를 선택했네. 확신이 없고 자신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 믿음과 의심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며 사는 거죠. 정말 열심히 살았고 성실하게 평생을 살았지만은 자기 삶에 대한 확신이 없습니다. 50평생을 살고 70평생을 살았는데 내가 잘 살았다고 하는 확신이 없는 거예요. 믿음이 없습니다. 잘못 산 것 같고 엉뚱하게 산 것 같고 바보같이 산 것 같고 자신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아버지들이 하는 얘기가 아들 보고 아들아, 너는 이 아버지같이 살지 말아라, 이렇게 자기를 부정하는 말을 해요. 이런 말보다 더 비참한 말이 없습니다. 정말 열심히 살았고 성실히 살았고 자식들을 위하여 평생 희생했는데 자기처럼 살지 말라니요. 그럼 어떻게 살라는 겁니까? 다 물어봐도 다 자신감이 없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자산은 뭐냐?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확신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제국의 흥망성쇠를 연구한 역사학자인 아놀드 토인비가 그런 말을 합니다. 강력한 물질 문명은 그것을 받쳐줄 정신 문명이 없으면 무너져 버린다. 지금 우리가 AI 시대, 인공지능 시대를 살아갑니다만 그 강력한 AI 시대를 우리가 만들었지만 그걸 지탱할 정신이 없으면, 정신 문명이 없으면 인간은 스스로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아리아, 시리아, 오늘 뭐 먹어야 되지? 뭘 할까? 물어보기만 해요. 그런데 여러분, 챗GPT가 거짓말하는 거 아세요? 사용자가 자꾸 요구하면 거짓말을 만들어낸답니다. 사용자에게 맞춰주려고. 그래서 그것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결국은 뭡니까? 내가 판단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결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자기 확신이 있어야 되고 자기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두 가지 믿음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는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 두 가지 믿음이 있어야만, 균형을 맞춰야만 자기 삶을 제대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전 제 아들에게 그런 말을 합니다. 네가 고민하고 결정하고 판단하고 선택한 일에 대해서는 일이 잘못되더라도 후회하지 마라. 잘한 것이다. 너의 삶이었다. 네가 선택했고 네가 도전한 것이니 그 결과가 잘됐든 잘못됐든 상관이 없다. 그건 너의 결정이었으니까 후회하지 말고, 아니면 다시 하면 되는 거다. 다른 길을 찾으면 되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내가 이걸 선택했어. 내가 이 길을 갔어. 근데 아니야. 그럼 아닌 걸 알았잖아요. 그러면 괜찮은 거예요. 아, 이건 아닌 걸 알았으니까. 이 믿음이, 이 확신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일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은 과거를 떠나보낼 수 있는 힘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믿음은 위기 속에서 빛을 발합니다. 이 믿음은 자기를 지탱하고 보호하고 지켜낼 수 있는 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삶의 강력한 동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과 신뢰, 믿음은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부모로부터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래에서 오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 사람 배경되는 사람들 있죠. 어릴 때부터 부모님의 신뢰를 받은, 믿음을 받은 아이는 이 내면의 힘이 있어요. 이 내면의 감각이 있어요. 자기를 믿는 감각이 있는 거예요. 지지를 받고 신뢰를 받고 믿음을 받은 사람은 자기를 믿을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예요. 저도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저희 아버지가 저에게 동정을 한 적이 한 번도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불쌍히 여긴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것을 느꼈어요. 그냥 아버지는 저에게 한 남자로서만 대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어린 나이인데 어른들이 할 법한 일을 그냥 맡겨버리시고 그것에 대해 전혀 동정을 하지 않으셨어요. 학교 가기 전에 마당 쓸고 소 8마리 있는 거 다 밖에 내놓고 외양간 다 청소하고 그리고 학교 가라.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중학교 2학년 되니까 새벽 일어나서 새죽 끓여놓고 마당 쓸고 소 내놓고 왜 가라 하시는 거예요.
그럼 새벽 한 5시에는 일어나야 돼요. 그러면 일어나가지고 새죽을 끓이고 소한테 퍼다 주고 마당 쓸고 소 밖으로 내놓고 그리고 땀 뻘뻘 흘리면서 학교 갔던 기억이 납니다. 토요일 날은 학교 갔다 오면 여기 있는 그 밭에 세 고랑 네 고랑을 다 잡초 뽑고 놀러 갔다 오래요. 그러면 생각할 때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그게 고랑이 하나가 200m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냥 땀 뻘뻘 흘리면서 막 그 잡초 뽑고 말이죠. 그 다 정리해놓고 놀러 가면 친구들이 이미 딴 데 가고 없어요. 그런데 그걸 전혀 아버지는 개의치 않고 그냥 해놓고 놀러 가면 되지, 숙제하면 되지 이렇게 말씀하셔갖고 그냥 당연하게 여기고 이렇게 했죠. 그리고 그걸 해놓고 숙제하고 놀러 가고 이제 그런 거를 하다 보니까 그냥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인 줄 알았죠. 근데 아버지가 나를 믿어주고 또 맡겨준 일이잖아요. 소 8마리를 맡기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 밭고랑을 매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냥 그걸 제 일로 맡겨놓으셨더라고요. 그걸 성취하고 그걸 다 하고 난 뒤에 내 일과를 하는 것에 대하여 전혀 개의치를 않고 하다 보니까 그냥 어떤 일이든 맡겨주면 하면 되지 뭐라고 하는 생각이 속에 깍 들어차게 되죠. 그러면은 내 안에 믿음이 생깁니다. 확신이 생깁니다. 아, 나는 이 일을 해낼 수 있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거를. 그런 내면의 감각이 생깁니다. 또 한 가지, 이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오늘 본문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래서 복음에는이란 말은 in the gospel이거든요. 그러니까 복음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이 나타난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무엇이든 심으면 거두게 돼 있거든요. 믿음의 삶은 믿음의 삶의 열매가 반드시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앞서는 내 자신에 대한 믿음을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또 하나의 믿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것은 바로 길과 진리, 생명 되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데이비드 플랜이라고 하는 사람은 Radical이라고 하는 책에서 우리가 예수를 향해 가진 그 믿음을 radical이라 했습니다. Radical이란 말은 급진적이라는 뜻이잖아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 그 믿음은 급진적인 믿음이라는 거예요. 로마서 1장 8절에 보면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 예수를 향한 우리의 믿음이 세상에 막 전파된대요. 무슨 말인가 하면 기독교 신앙이 로마 국교화가 되기 전까지 기독교 신앙, 예수에 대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큰 고난 속에 던져져야만 했습니다. 정당한 권리를 빼앗길 수도 있고요, 내가 소유했던 땅을 뺏길 수도 있고요, 생명의 위협을 당할 수도 있고요, 순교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예수를 믿는다는 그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자기 인생에서 아주 급진적인 결정이었다는 거예요. 손해, 불편, 희생을 감내해야 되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에 예수의 사람들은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radical이라는 거예요. 급진적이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길과 진리, 생명으로 믿는 사람은 급진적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과 법과 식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법과 식을 따라버리거든요. 세상의 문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문법으로 살아가거든요. 이게 뭘 말하냐면, 전에 제가 교제했던 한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직장에서 술과 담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정직하게 살려고 애썼습니다. 그랬더니 주변에 있는 동료들이 싫어하는 거예요. 싫어하는 거예요. 불의가 있었습니다. 부정한 일이 있었습니다. 뇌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술과 담배와 뇌물과 부정한 일에 관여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외톨이가 되죠. 그래서 자꾸 진급에 누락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때 큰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 부정이 다 드러나 버린 거예요. 그래서 함께 했던 그 직원들이 다 잘려나갔습니다. 이 사람만 남았습니다. 이분만. 이분만 살아남아서 고위직에 올랐어요. 그 회사의 CEO가 이 사람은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말을 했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강력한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길과 진리, 생명으로 믿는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세상의 법과 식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법과 식을 따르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음식 하나를 내놓아도 커피 한 잔을 내놓는다 할지라도 정직하게 내놓습니다. 정성껏 내놓습니다. 이것이 사람을 감동시키는 거죠. 사람의 마음을 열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의 진리로 보면 오늘날의 교회를 보면 이 땅의 교회가 얼마나 본질에서 벗어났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크리스천들이 가진 믿음이 얼마나 빈약한지도 깨닫게 됩니다. 수많은 크리스천들이 자기 교회에 대한 확신이 없어요. 자기 직분에 대한 확신이 없어요. 자기가 올려드린 찬양에 대한 확신이 없어요. 자기 기도에 대한 확신이 없어요. 내가 오늘 주님 앞에 기도했으면 그 기도를 주님께서 받으셨다고 하는 확신이 없어요. 내가 오늘 주님 앞에 찬양을 올렸다면 그 찬양을 주님께서 받으셨다는 확신이 없어요. 나 오늘 예배 드리러 가! 그 예배에 대한 확신이 없어요. 그래서 예배가 형편없어요. 기도가 형편없고 찬양이 형편이 없습니다. 사람과 인간관계의 신의가 형편이 없습니다. 사랑을 해도 사랑이 형편이 없습니다. 자본주의 사회를 살다 보니까 남는 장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사랑도. 그러니 그 사랑이 부실할 수밖에 없지요. 덕을 보려고만 해요. 그 사랑을 통해서. 그런데 여러분, 폭삭 속았수다에 보면 그 유명한 대사가 있지 않습니까? 당신 나에게 너무 아까운 당신이라고. 내 옆에 두기 너무 아까운 당신이 내 옆에 있다고. 아버지 관식이가 사위한테 뭐라 합니까? 너는 내가 너한테 뭘 준지 모르지? 내가 너에게 나의 천국을 준다 하면서 딸을 준다고 그러잖아요. 사랑이 뭔지를 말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오늘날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 사랑이 너무 병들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형편이 없습니다. 우리의 삶이 보잘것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강력한 것입니다. radical이에요. 급진적인 거예요. 자기를 포기할 만한 거예요. 오늘날 교회를 바라보는 시선은 몇 사람이 모이는지, 그 교회가 얼마나 크고 웅장한지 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실 때 가장 작은 교회의 지도자이셨습니다. 몇 사람이 남지 않았습니다. 다 도망가고. 십자가를 져야 할 때마다 사람들이 떨어져 나갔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를 져야 할 때마다 사람들이 회피했기 때문입니다. 정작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는 다 떠나가고 몇 사람 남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숫자에 상관이 없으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이 많이 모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복음이 전파되고 있고 그 복음을 따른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이냐, 사람이 되느냐라고 하는 것에 있었습니다. 우리는 문제를 만났을 때마다 믿음을 동원해야 됩니다. 예수 믿는 믿음을 동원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믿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셔요. 근심 속에 있을 때, 걱정 속에 있을 때, 두려움 속에 있을 때 너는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주님을 진짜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민이 막 됩니다. 도무지 확신이 없습니다. 내 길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나를 믿으라 하신 주님을 믿을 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때 두려움에서 나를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불안감에서 나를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천억을 가지고 있어도요, 사람은 의심 속에 있습니다. 천억이 나에게 그렇게 도움이 안 된다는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사람은. 그래서 무너지는 겁니다. 무너져 버리는 게 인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근심 속에 있을 때, 두려움 속에 있을 때 믿음을 동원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을 믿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주님의 부력을 믿고 나를 바다에 던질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으면 근심을 이기게 됩니다. 내 생과 사를 주님 앞에 맡겨버리면 하루의 삶이 달라요. I believe in God. 나는 하나님 믿는다라고 하면서 그냥 나가는 겁니다. 주님 믿는 믿음으로서 나가는 겁니다. 인간관계도 달라집니다. 나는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이 사람과 함께 동행한다는 마음을 가지면 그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말투가 달라집니다. 그 사람에게 신뢰를 줘버려요. 인간은 영적인 존재잖아요. 아주 감각적인 존재 아닙니까? 사람은요. 벌써 지나가면서 그 표정만 솔직히 봤는데 1초밖에 안 봤는데 이 사람이 날 싫어하는 걸 딱 느낄 수 있는 게 인간이에요. 속일 수가 없어요. 속에 있는 거를. 연기를 아무리 해도 안 됩니다. 느껴지는 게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그 믿음으로 인하여 내 마음에 평안이 찾아오고 내 생과 사도 맡겼고 내 처음과 끝도 맡겨버렸기 때문에 내 마음에 든든함이 있고 강력함이 있습니다. 믿음은 뭡니까? 흔들리는 내 마음을, 내 자신의 마음을 진리에 묶어두는 거예요. 주님의 진리 기둥에 나를 묶어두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모습인 거거든요. 사람들은 순간의 이익을 위해 거짓말을 합니다. 장깨를 부립니다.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차라리 침묵하지.
있는 그대로 진심으로 대해버립니다. 왜? 인생이 너무 짧거든요. 인생은 쉽지가 않거든요. 거짓말은 거짓말 같고 거짓은 인생을 허무하게 만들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진심으로 살아가 버립니다. 제대로 살려고 합니다. 저도 눈 떠보니까 벌써 50대 중반이거든요. 야, 인생 정말 잘, 잘 살아야겠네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믿음 안에서 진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손해를 그냥 감내해버립니다. 불편을 감내해버립니다. 믿음으로 선택하고 결과는 주님께 맡겨버리는 거예요. 결과는 주님께 맡겨버렸어요. 그래서 괜찮은 거예요. 우리가 결과조차도 내가 내 마음대로 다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복잡하고 너무 고생하고 너무 아픈 거예요. 결과는 주님께 맡기고 나는 오늘 주어진 내 삶을 믿음으로 진심으로 살아내는 것뿐입니다. 농사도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농부의 아들이니까 늘 그걸 잘 알고 있는데, 그렇게 1년 동안 농사 지었지만 가을에 소출은 보장을 못해요. 풍년일 수도 있고요. 어떤 때는 흉년일 수도 있는 거예요. 풍년이었는데 태풍이 한번 와가지고 다다다닥 다 그냥 사과를, 배를, 복숭아를 땅바닥에 다 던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1년 동안 고생한 것이 숲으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조차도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 과정 자체가 나에게 축복이었구나 라고 여기면서 그걸 수용하는 겁니다. 믿음으로서. 믿음으로 수용하면 버틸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라고 하면 그때부터 몸이, 인생이 망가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하고 그 결과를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이게 진짜 믿음인 거거든요. 그렇게 온전하게 믿으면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안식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나를 맡겨드리는 거죠. 그래서 믿는 자는 능치 못함이 없다는 말씀을 바울이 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4장 12, 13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진정한 믿음은 뭡니까? 나를 완전히 맡기는 겁니다. 주님께 나를 완전히 맡기는 거예요. 나를 완전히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완전히 맡겨드리고 수용하는 겁니다. 그러면 빈부에 처해도 버틸 수가 있는 것이고 어떤 상황에서 살아낼 수 있는 힘이 그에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찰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한 경점과 같다고 그랬어요. 어떻게 살든지 한 세월을 살고 떠납니다. 한 세월을 살고 떠납니다. 이 세월을 잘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의미 있게 살아야 됩니다. 어떻게 의미 있게 살았냐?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주님 믿는 믿음으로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만남도 헤어짐도 주님께 맡깁니다. 진심으로 대하고 정성껏 대하고 사랑으로 대하고 존대합니다. 주님께서 만나게 한 사람들이 있어요. 아, 주님께서 만나게 하신 분, 주님 감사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건, 어떤 상황에 생겨서 관계가 틀어질 수도 있고 떠날 수도 있고 상처 입을 수도 있어요. 그것 또한 수용해야 됩니다. 서로를 위해서 주님께서 떨어지게 할 수도 있고 멀어지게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걸 수용하는 거예요. 그걸 수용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마음의 큰 상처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하심, 하나님의 온전하심 앞에 나를 맡겨드리는 거죠. 그러면 그는 실패도 상처도 아픔도 위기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책임을 전가하건지 아니면 원망을 하게 되고 공격을 하게 되고 자기 학대, 자기 비난을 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서로 고통과 아픔과 절망과 저주를 하다가 둘 다 폭삭망해요. 대부분 그렇게 끝나요. 대부분 사람들이. 무엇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자기에 대한 믿음도 없고 배우자에 대한 믿음도 없고 이 사회에 대한 믿음도 없고 정치에 대한 믿음도 없고 어떤 것도 믿지 못한다. 그 믿음은 저주예요, 결국은. 그 저주예요. 믿음 없으면. 그러나 자기를 존중하고 자기를 믿을 줄 알고 하나님을 믿을 줄 알며 다른 사람을 신뢰할 줄 아는 사람은 풍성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믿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실제 하시는 것이 진실이며 하나님이 진리라고 수용하는 겁니다. 믿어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진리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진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진리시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길과 진리, 생명이라고 믿는 거예요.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 주님 내게 함께 계시니 난 괜찮아. 주님 나와 함께 하시니 난 두렵지 않아. 주님 함께 하시니 난 충분히 살아갈 수 있어라고 하는 그 믿음이 필요한 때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청년들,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미래가 펼쳐져 있든 주의 뜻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각자 각자에게 하나님의 뜻하심이 있어요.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제가 제 아들에게 늘 얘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마. 이게 4학년이거든. 두려워하지 마. 너를 향한 주님의 뜻이 있어. 계획이 있어. 너의 살 몫이 있어. 걱정하지 마. 우리 부모님도 너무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믿으세요. 여러분의 인생과 자녀를 주님 앞에 의탁하십시오. 주님, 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께 맡깁니다. 나에게 믿음을 주소서. 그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